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태박입니다. 자, 오늘 제가 마스크를 좀 썼는데요. 독감에 걸려서 오늘 진짜 죽는 줄 알았습니다. 마스크 꼭 쓰고 다니시면서 독감 조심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 제가 와 있는 곳이 센텀파크의 사십 평형인데 인테리어를 이제 막 마치고 내일 이제 집주인분이 이사를 들어오신다고 합니다. 그리고 인테리어를 하고 나서 저희 청소업체 네스트 리빙케어에서 입주 청소도 하고 새집 증후군 케어까지 마친 집이거든요. 지금 집주인분을 만나서요, 인터뷰도 하면서 집 구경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누구신지 자기소개 한 번만 해주세요.
삼십 대 초반 부산 사는 사람입니다.
아, 삼십 대 초반이시고 집이 너무 이뻐요.
<laughs> 아이, 감사합니다.
네, 요번에 이제 이사 들어오시는 거죠?
<laughs> 네, 맞습니다.
빨리 이사 들어오고 싶으실 것 같아요.
네, 되게 이쁘더라고요.
네, 여기 현관인데요. 현관 쪽에 이렇게 전창이 있네요.
네, 맞아요. 센텀파크는 이렇게 창이 넓게 나와 있어가지고 되게 좋더라고요. 환기시키기도 좋고요.
그리고 현관문을 열고 들어와서 이렇게 쭉 들어가면 이제 여기 중문이 있고 안쪽으로 들어가게 되는데, 여기에 이런 소재를 되게 많이 쓰셨다, 그죠?
이번에 좀 포인트 컬러를 좀 두고 싶어가지고 이번에 인테리어 대표님께서 추천해주신 걸로 진행을 했었어요.
에 앉혀가지고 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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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거 있는 것 같고.
맞아, 신발 신기 수 있도록 일부러
어, 중문이 이거다. 와, 이거, 야, 이거는 무슨 스타일이에요?
원목 스타일이요.
<laughs> 원목 스타일. 이게 원목이라고 했죠?
네.
네, 이렇게 슬라이딩 도어를 열고 들어가면 이제 이렇게 실내로 들어가도록 되어 있습니다. 센텀파크는 제가 몇 번 찍었는데 그 오십칠 평인가 제일 큰 것만 찍었고 사십 평형은 오늘 처음이거든요.
음. 네.
요번에 새롭게 신규로 매수하시면서 이렇게 들어오시게 되는 상황인가요?
네, 맞습니다. 사실 오십 평대도 보긴 했었는데요.
음.
저희가 아기를 키우다 보니까 센텀파크 오십 평이나 뭐 육십 평대 같은 경우는 부엌이 분리가 되어 있어요.
네.
그래서 아기 키울 때 좀 부엌 일을 하는 게 좀 어려울 것 같아서 일부러 사십 평대 위주로 봤었어요.
음. 어, 오, 여기 무슨 플랜테리어가 돼 있습니다.
<laughs> 그냥 사실 조화이고요.
이건 뭐예요?
<laughs> 저희가 식물을 키우는 게 자신이 없다 보니까 좀 조화로 포인트를 두고자 했었습니다. 그래서 신혼집에는 이런 포인트가 없어서 좀 아쉽더라고요.
네. 어, 여기 불빛하고 이런 바위 같은 거 돌하고 이렇게 같이 어우러지니까 조화일지라도 너무 이쁜데요?
네. <laughs>
<laughs> 이거는 일괄소등 스위치인가요?
네, 맞습니다.
센텀파크가 원래 일괄소등 스위치가 없죠?
네, 없어요.
그래서 요번에 공사하시면서 이렇게 한 것 같고요. 어, 실내 분위기가 너무 이쁩니다. 저 안에 저 바리솔 같은데 저런 것도 있고, 의도하신 바대로 이렇게 다 나온 건가요? 어떤가요?
저희가 의도한 것보다 더 너무 잘 나와가지고 너무 만족하고 있어요.
네. 아, 그래요? 어, 어디 쪽으로 한번 가볼까요? 이게 구조가 좀 특이하네요. 근데 이렇게 약간 꺾여 있는 구조도 있고 그렇다.
네. 여기는 저희 첫째 애기 방으로 둘 예정이고요.
네. 아, 네. 안으로 들어가서 한번 볼게요. 여기 들어가면 이제 여기 방이 있고 이런 식으로 나오네요.
네.
주방창이 있는 판상형이라고는 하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로 꺾여 있는 부분도 있고 조금 특이하게 생겼습니다. 커튼이 지금 켜져 있는데, 아, 여기 이렇게 수영강 전면 라인이네요. 몇 동인가요?
여기는 백사 동이에요.
아, 백사 동에 한, 어, 중층 정도 된다, 그죠?
중층 정도 되고 지금 수영강뷰로 나 있는 사십 평대는 백이 동이랑 백사 동 그리고 백십삼 동?
예. 음. 그리고 여기에도 공간이 있는데 이거는 욕실?
네, 맞습니다.
네, 욕실도 한번 보겠습니다.
오, 욕실 너무 이쁜데요? 타일로 깨끗하게 만들어졌네. 여기 원래 기존에 어떤 모습이었어요? 공사 하나도 안 된 모습이었나요, 여기?
어, 기존에도 약간 이전 집주인분도 인테리어 하시는 분이셔가지고 대여는 있었는데 저희가 봤을 때는 좀 부족했어서 다시 뜯어서 고쳤습니다.
네. 음. 아, 뭐 세라믹 타일 같은데 되게 이쁘게 잘 들어갔네요. 네, 그 여기도 방이 하나 있네 또.
네, 여기 둘째 방으로 쓸 예정이에요.
네. 아, 둘째 방. 그리고 여기 간접 조명 같은 거 되게 잘 쓴 것 같아요.
저희는 밝은 것보다는 좀 간접 조명으로 하는 걸 더 선호해가지고 이번에 대표님께서도 이런 식의 스타일로 인테리어를 해주셨어요.
네. 아, 예. 그리고 이제 거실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색깔 자체가 약간 브라운 계통으로 거의 다 맞췄네요.
네, 이번에 좀 반얀트리 컨셉으로 진행을 하려고 좀 브라운 계열로 많이 진행을 했었어요.
아, 반얀트리에 가면 약간 이런 계통으로 지금 인테리어를 해놓나 보네요.
네.
거실 쪽에서는 어느 부분이 제일 좀 마음에 드세요?
우측과 이제 좌측에 있는 이런 수납 공간?
어, 아, 저기 있는 저런 곳들.
이런 게, 네. 네, 맞습니다.
아, 저게 스테인리스 같은 걸로 이렇게 선반을 만들어 놓은 거구나. 아, 이런 것도 놔두시고 했는데, 어, 이거 너무 이쁘다, 그죠?
네. <laughs>
네. 어, 이게 밑에 이런 것도 있어요. 이건 뭐예요?
이건 가습기예요.
아, 이게 가습기예요?
네.
아, 멀리서 보니까 약간 그 벽난로 같은, 네.
네, 그쵸. 그 컨셉으로 하는 가습기입니다.
근데 약간 불빛도 좀 세네요. 이게 불빛이 천장에까지 비칠 만큼.
어, 네네.
네, 야간에 보면 되게 멋있겠는데요, 또.
네, 맞아요. 펜션이나 이런 데 가면 있을 법한 그런 가습기를 넣어놨었어요.
네네. 뒤쪽에 저런 공간들도 아까 말씀하신 것 같습니다. 안쪽에 그냥 파가지고 이렇게 수납을 할 수 있게끔 해놓은 거다, 그죠?
네, 맞아요. 여기 밑에는 서랍처럼 어, 이렇게.
음. 아, 이거 서랍이에요? 아, 맞네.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와, 이거 너무 이쁜데.
이렇게 해서 올리고.
예. 아, 이건 위로 올리고.
네, 맞습니다.
네, 이렇게. 안에 뭐 놔두실 거예요?
아무래도 일단 저희가 아기가 돌된 첫째랑 이제 둘째를 현재 임신 중에 있다 보니까 아기 장난감이나 이런 걸 보관하지 않을까 <laughs> 싶어요.
<laughs> 예. 예. <laughs> 예.
일단 안 보이는데 놓고, 근데 아기가 아무래도 거의 주 활동하는 데가 이제 거실일 거라서 여기에 지금 이제 지금은 없지만 곧 책장이나 이런 것도 들어올 것 같아요.
아, 아, 나중에 애기 들어오고 나면 또 여기 와 이렇게 되겠다, 그죠?
그쵸. <laughs> 아, 네.
예, 커튼도 한번 걷어볼까요? 근데 커튼 되게 이쁘네요. 약간 은은하게 뭔가 바깥이 보일랑 말랑 살랑살랑.
네.
어? 이게 왜 저쪽도 같이 되네요? 자동이에요?
네, 맞습니다.
아, 걷으니까 자동으로 양쪽이 열립니다. 와, view 좋다. 백사 동에서는 제가 처음 들어와 봤거든요.
음.
네, 이런 식의 또 view가 나오네요. 오늘은 날씨가 좀 흐릿해가지고 그런데 이제 날씨 깨끗한 날에는 여기 수영강에 비치는 윤슬 같은 것도 되게 이쁘게 잘 나오더라고요.
여기서 보는 view가 더 좋습니다.
어디 쪽인가요?
여기서 보는 view.
예, 남편분의 요청에 따라서 예, 뒤쪽에서도 view 한번 볼게요. 아, 여기서 보는 view가 왜 더 좋아요?
차도도 안 보이고
아, 밑에 차도가 안 보여가지고 앞쪽에 보니까 뭐 산하고 이렇게 같이 보니까 더 좋다는 그런 얘기인 것 같아요. 어, 저기 있는 애들은 오리인가요? 오리?
어, 맞아요. 오리도 네, 있다고 하더라고요.
오리떼가 있네. <laughs> 예. 오리떼가 저렇게 모여 있는데, 오, 신기하다, 맞죠?
그래서 이전 집주인 애기도 한 다섯 살이었는데 그래서 여기 난간에 앉아서 오리떼를 본다고 하더라고요, 아침마다.
예. 아, 애들이 또 구경을 하는 그런 곳들.
네, 그 여기에 일부러 의자나 이런 거 갖다 놓고 그렇게 할 수 있어서 좋다, 애기 키우기 좋다라고 하셨어요.
예. 음. 음, 아무튼 앞에 view가 탁 트여가지고 그 점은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여기가 근데 잠깐만, 무슨 향이죠? 남, 아, 남서향.
남서향입니다. 네, 그래서 오후까지도 해가 들어온.
예, 네. 오후에 해가 들어올 거고요. 그리고 요 밑에 조금 있으면 또 그 개통하죠. 만덕센터 대심도. 자, 이제 이번에는 주방인데요. 이런 디테일을 되게 많이 잡으신 것 같아요. 이런 거 맞죠?
네.
어, 여기 디자인 하신 분이 되게 신경을 많이 쓰셨나 보다. 주방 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게 말씀하셨던 그 대변형 주방인가요?
네, 맞습니다.
가족들이 거실에서 뭐 하는지 좀 볼 수 있게.
네, 육아하면서 가사일도 같이 할 수 있어서.
네. 아, 네. 어, 근데 센텀파크의 사십 평형 주방이요. 원래 이렇게 생겼었나요? 구조가 어땠어요?
아니요, 원래는 기역자였습니다.
아, 이렇게 기역자요?
네, 이렇게 기역자 지금 냉장고 자리에 수전이 저쪽에 있었고요.
예. 아, 네네.
그리고 저기에는 그냥 아무것도 없어서 요리할 수 있는 공간이었었어요, 원래는.
예. 아, 그럼 이 아일랜드는 없고요.
네.
아, 근데 이제 아일랜드 하나 놓음으로 인해서 대면형으로 주방이 생기는 거네요.
맞아. 수전 위치 바꾸고 이제 요리 공간 앞으로 당기고 그리고 저기 위에 매립으로 후드 설치를 해가지고 좀 더 깔끔하게.
예. 후드. 예. 오, 매립 후드 어떤 거예요? 좀 알려주세요.
지금 여기 위에 있는 게 매립 후드입니다.
아, 요거요?
네, 맞습니다.
그럼 요거 후드 작동하면 이게 이렇게 밑으로 내려오나요?
아니요, 그냥 저기서 빨아들인다고 하더라고요.
아, 그냥 이 상태 그대로요?
네, 흡수가 잘 된다고.
아, 되게 좋네.
그래서 저희도 이번에 처음 사용해보는 거예요.
예, 원래 후드가 이렇게 내려와 있으면 시선을 방해하니까, 예, 거실 쪽으로 잘 못 보고 맞죠?
그쵸. 맞아요, 맞아요. 네.
아예 매립되어 있으니까 그게 더 좋은 부분이네요. 이게 후드 저기 리모컨인가 보다.
리모컨.
그죠? 한번 작동시켜 볼 수 있나요 혹시? 어떤 식으로 작동될지 궁금한데 우리 남편분이 한번 해보는 걸로. 오, 조명. <laughs> 어, 일단 조명 나왔고, 어, 그 다음에 후드. 네. 어,
휴지 올려놓으면 올라가, 올라간다더라고.
그렇겠네요. 예, 여기 휴지에 놓으면 싹 이렇게 빨려 들어가겠네. 예.
여기도 장입니다.
아, 거기도 장이네요. 그래, 어쩐지 왜 얘만 색깔이 다르냐 했더니 이거 장이었구나.
<laughs>
냉장고는요?
냉장고는 지금 이쪽에 놓을 예정입니다.
그리고 옆에 이런 거는 그냥 수납장, 인출장이구나.
네, 맞아요.
네, 이런 식으로 들어갔고요. 와, 인테리어 해놓으니까 진짜 너무 좋네요. 그리고 뒤쪽에 가면 여기가 저 홈방가 봐요.
맞아요. 아직도 아기가 분유를 먹고 있다 보니까 맘마존으로 사용될 예정이에요.
<laughs> 맘마존.
네.
<laughs> 아, 거기도 수납 공간이고. 예. 와, 근데 여기에는 주방창이 엄청 크네요. 통창처럼.
네, 창이 크더라고요.
어, 이거 한번 올려볼 수 있어요? 예.
아, 이렇게 주방 뒤쪽 창이 아예 그냥 통창이다, 그죠?
네.
창문 열어가지고 막 통풍 가능한.
네.
이거 뭐 거의 이거 쳐놓겠네요, 이건 보니까.
이쪽은 쳐놓을 것 같아요.
네, 이쪽은 지금 올려놓고 이쪽은 쳐놓겠네요, 그죠?
네.
이것도 문이죠?
네, 맞습니다.
예, 이거 세, 어, 세탁실?
푸시로 해서 세탁실.
아, 어, 세탁실 공간 이렇게 나오고요. 어, 세탁기하고 건조기 같은 거 넣어놓으면 되겠습니다. 저것도 수납장이에요?
네, 맞습니다. 수납장 이번에 새로.
어, 진짜요? 아, 한번 볼게요.
네.
아, 이렇게 수납장이 들어가 있구나.
네.
예. 음, 깨알 같네요, 이거. 자, 그리고 이제 안방으로 한번 가볼 건데, 근데 안방으로 가는 길에 복도가 이렇게 생겼네요.
네, 맞아요. 원래는 지금 여기가 이제 안방 문이고 안방 그리고 여기 오른쪽에 화장실이랑 드레스룸이었는데 그 저희가 봤을 때는 딱 현관에 들어왔을 때 너무 좁아 보이지 않을까 싶어서 복도를 편입시켰습니다.
네. 어, 예. 복도를 통해서 안으로 들어가도록 되어 있고요. 와, 뭔가 집이 되게 동양적이다.
<laughs>
좀 그런 면이 있네요. 이런 도어라든지.
네.
이것도 되게 이쁜데요, 바리솔?
네, 이건 저희 인테리어 대표님께서 강력 추천을 해주셔서 바리솔, 여기도 바리솔 있습니다.
네. 네. 아, 맞네요. 여기도 이렇게.
화장대 위에도.
바리솔 확실히 이쁘다, 그죠?
네.
네, 이런데 뭐 올려두면 되게 이쁠 것 같아요. 어떤 거 올려두고 싶으세요?
아직 생각은 안 해봤는데요.
네.
디퓨저나 아니면 소품 같은 거 올려놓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 어. 네. 디퓨저, 디퓨저 좋겠다.
네.
네. 이 안방이고요. 오, 심플하면서도 엄청 화려한 요소들이 많이 들어갔네요.
아유, 저희 남편이 약간 화려한 스타일을 좀 선호하다 보니까 네, 좋아해요.
아, 남편분이 화려한 걸 좋아하세요?
<laughs> 방마다 약간 포인트 있는 걸 더 좋아해요.
아, 그렇구나. 네, 그러니까 포인트가 전부 다 하나씩 이렇게 다 들어가 있네요. 이런 식으로.
<laughs> 맞아요.
뭐 이렇게 있으면 하나씩 띠가 이렇게 딱 있어. 아까 저기 주방에서부터 전부 다.
<laughs>
<laughs> 소재 통일감은 계속 가-, 확보했다, 그죠?
네.
네, 이 소재가 혹시 뭔지 아시나요?
알래스카 타일.
아까 전에 신발장에서부터 해가지고 계속 보는 공간마다 전부 다 이 방금 말씀하신 알래스카 타일이 적용된 것 같거든요. 어, 이거는 혹시 그건가요? 저기 전등?
네, 맞습니다.
아, 네.
이렇게 해서 빼면
다 매립형으로 들어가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여기 위에도 조명인가요, 이거?
네, 이 옷이나 이런 걸 꺼낼 때 일부러 환하게 보일 수 있도록 라인 조명으로 해놨습니다.
아, 맞네. 와, 네. 라인 조명 이거 되게 잘 넣었네요.
네.
한 줄 들어가고 안 들어가고 차이가 크다.
그
예, 그리고 여기 앞에 또 커튼 있고요. 커튼을 걷으면 앞쪽에도 view가 이렇게 나옵니다. 요번에 새로 매수하시면서 다른 데는 또 어디 보셨어요?
저희 더블유 아파트도 같이 봤어요.
W하고 여기하고 보시면서 결정적으로 뭐 때문에 여기 선택하셨습니까?
저희가 이제 오 년 뒤에 르엘로 이사 갈 예정이다 보니까 더블유를 매수를 하면 사실 르엘 갈 자금이 조금 어려울 것 같아서 <laughs> 그래서 W는 그럼 포기하고 또 센텀이 워낙 이제 학군도 좋고 저는 아기를 키우는 입장이다 보니까 센텀 중학교나 센텀 초등학교 이제 진학을 생각을 해서 이쪽으로 매수를 하게 되었습니다.
음. 아, 예. 응. 음. 아니, 근데 르엘을 가신다고요? 지금 이천삼십 년에?
삼십 년도에 르엘로 갈 예정, 현재 분양은 받아놨어요.
어. 예. 아, 근데 사 년 이후에 르엘 가신다고 하면 보통 사 년, 사 년 살다가 떠날 거면 인테리어 이 정도로 안 하거든요. 대충 하고 들어가는데 이 정도로 하겠다는 거 한 십 년 살겠다는 생각으로 하는 거 아닌가요?
저희도 아, 저희도 처음엔 인테리어 이렇게까지 생각 안 하고 부분만 생각을 했다가 하다 보니까 이제 욕심이 나서 이제 풀 인테리어를 하게 되었어요.
<laughs> 네. 음.
<laughs>
<laughs> 아니, 처음에 그러면 어느 정도의 부분을 생각하셨는데요?
원래 저희는 바닥은 생각을 안 했었고요. 그냥 딱 부엌 대면형 쪽이랑 그리고 여기 편입 정도까지만 생각을 했었다가
바닥 생각 안 했다고요? 응. <laughs> 아, 주방이랑 그다음에 여기 안방 정도만 생각했다가, 예, 예.
네, 맞아요. 네, 했다가 하다 보니까 이제 뭐 바닥도 생각하게 되고 안방도 꾸미게 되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이렇게 되었습니다.
<laughs> 어. 아, 하다 보니까 하긴 뭐 하다가 여기 바닥만 또 안 돼 있고 이러면 그게 또 이상하다, 그죠?
맞아요, 맞아요.
아파트 사러 갔다가 벤츠 사고 왔습니다.
<laughs> 진짜 그렇네요. 여기서 조금만 더 보태면, 조금만 더 보태면, 조금만 더 보태면 하다가 결국에는 풀 인테리어 가신 거네요.
<laughs>
맞아요.
예, 후회하십니까?
<laughs> 아니요, 너무 만족하고 있습니다.
아, 너무 만족.
결과가 너무, 네, 좋아가지고.
어, 남편분도 만족하세요?
아, 너무 만족합니다. 네.
아, 근데 인테리어는 참 해놓으면 돈값 하는 것 같아요. 그죠?
네.
지금 이사 들어오시기 전인데도 이 정도면 이사 들어오셔서 나중에 삼 개월, 육 개월, 일 년 사시다 보면 또 얼마나 더 좋으실까요? 여기 안쪽에 화장대하고 욕실 같은 게 나옵니다. 오, 화장대가 엄청 커서 좋다. 신축 아파트 같은데 요즘에 구조가 너무 획일화돼 있다 보니까 이런 큰 화장대가 안 나오는데 인테리어를 통해서 이렇게 화장대 크게 가져갈 수 있으니까 참 좋은 것 같아요.
음.
어? 오, 이거는 안에 뭐 들어있네요.
이제 뭐 고데기라든지 드라이기 같은 건 바로 여기서 연결해가지고 쓸 수 있게끔 해주셨어요, 대표님께서.
음. 오, 맞네. 네. 이야, 서랍장 안에 아예 콘센트가 들어가 있습니다.
네.
이야, 이런 배려. 그 다음에 여기에는 드레스룸. 드레스룸 너무 좋은데요?
네.
예. 안쪽에 여기 거울이 있어가지고 착시 효과를 불러일으키네요.
<laughs>
넓어 보이게끔 하는 이 가구가. 오, 이거 마음에 드시겠다.
네, 맞아요.
예. 오, 어, 에르메스 컬러.
에르메스 컬러로 했습니다.
<laughs> 오렌지 컬러로 해가지고 되게 세련되게 잘 나왔네요. 아, 여기는 아예 조명이 아예 내장이 돼 있다, 그죠?
네, 맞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기가 욕실.
안방, 화장실, 네.
예, 안방 욕실인데요. 이쁘다. 여기 거울 안에 아예 그냥 매립 수준으로 된 거.
매립으로, 네.
변기 공간하고, 어, 욕조 이렇게 있습니다.
네.
원래 여기 욕조가 있었나요?
원래 있습니다. 원래 집주인분께서는 사실 철거를 하셨다가 저희는 또 아기를 <laughs> 키우는 입장이다 보니까 욕조가 꼭 필요하거든요.
예. 아, 아, 예.
목욕을 시킬 때.
예.
그래서 다시 넣은 케이스예요.
아, 그렇구나. 그리고 여기 창이 있어가지고, 예, 환기까지도 가능한, 네, 그런 부분들 있습니다.
네, 환기도 잘 되고, 네.
자, 오늘 이 두 부부와 함께 센텀파크 사십 평을 한번 소개해 봤습니다. 태박이 채널에서는요, 센텀파크 사십 평은 또 처음 소개였거든요.
아,
사십 평이라고 하면 서른네 평 바로 위에가 사십 평이잖아요.
네, 맞아요.
서른네 평, 그러니까 국민평형 팔사는 다들 알고 있지만 약간 작게 느껴지시는 분들도 있을 거고, 오십 평대로 가자니 또 너무 부담스러워가지고 그 중간에 또 택할 수 있는 게 사십 평인 것 같은데, 그리고 이거 한번 여쭤보고 싶어요.
음.
왜 사십 평형 여기 타입을 선택하셨는지.
저희가 더블유 서른아홉 평을 보다가 점점 보면 볼수록 넓은 평수, 더 좋은 집을 보게 되는데 저희 예산으로 전혀 맞지가 않았습니다. 처음에는 저희가 그럼 전세로 갈까 매매로 갈까 고민을 하다가 저희가 또 오 년 뒤에 리엘을 가야 되는 상황에서 전세금을 넣고 이렇게 유동하지 못하는 금액을 쓰기에는 너무 돈이 아까웠고, 한번 마지막으로 센텀 한 번만 보자. 그 부동산 알아보는 기간만 거의 저희 한 일 년 걸렸던 것 같아요.
많이 알아보셨네요.
예, 그렇게 해서 센텀파크를 한번 보고 결정하기까지 한 이 주 걸렸나요?
음.
이 주 만에 아, 여기로 해야겠다.
네, 되게
음.
예, 그리고 뭐 아시다시피 여기 대심도도 그렇고 케이티엑스 센텀역도 있었고 초등학교 학군도 좋고 오래 살았던 만큼 그냥 여기로 오게 된 거죠.
여러 가지 교통 호재들이 많죠. 음. 음.
예.
센텀파크에는 지금 전용 팔십사 구 평은 이 정도로 view 열리는 데 없죠?
없죠.
없어요.
예.
어, 그러니까 보통 이런 대단지 아파트들 특히 뭐 르엘 뭐 이런 데 봐서 아시겠지만 오십 평, 육십 평 이렇게 평수 커져야지 이렇게 view가 열리는 곳으로 나오는데 여기는 사십 평형인데도 view가 이렇게 그래도 크게 나오는 게 좋은 것 같네요.
네, 너무
그 말씀을 들어보니까 W하고 뭐 센텀파크 이런 거 보셨지만 거기서 이제 view까지 확보하려고 하니까 그래도 W보다는 여기가 더 매력적으로 느껴졌다.
예, 그리고 광안대교는 무시 못하죠.
아, 그렇죠.
<laughs> 예.
무시 못하는 정도가 아니죠. <laughs> 근데 더블유 삼십구 평도 광안대교가 나오진 않잖아요.
그냥 안 나, 안 나오죠. 예.
예, 바다는 나오지만.
바...
바다도 안 나왔습니다.
바다 안 나왔었나요?
이거 찾아봐야 됩니다. 이렇게.
아, 아, 이렇게 고개 내밀고.
예. 예, 고개 내밀고. 예.
어, 예. 근데 여기는 이제 사십 평인데 view가 나오니까 그 점 참 좋은 것 같습니다.
예.
센텀파크를 고민하시는 분들, 아, 여기 올까 말까 하시는 분들한테 하고 싶은 얘기 있으면 좀 해주세요.
저는 개인적으로 와이프랑 결혼하기 전부터 센텀파크에 산 지가 거의 한 십 년 정도가 넘은 것 같아요.
어, 유년기를 여기서 보내셨나요?
대략 예, 맞습니다.
네.
여기서 쭉 살아왔었는데, 어, 원래 반여동을 살다가 센텀으로 이사를 오게 됐어요. 센텀이라는 동네가 교통도 너무 좋고, 그리고 앞에 수영강도 있어서 산책하기도 너무 좋고, 그러다 보니까 센텀이 가장 좋지 않을까. 얼른 오시기 바라겠습니다. <laughs> 와이프가 또 서울에서 부산까지 시집을 와가지고 두 아이 낳고 이렇게 살고 있는데, 더 좋은 집으로 더 돈 많이 벌어서 네, 와이프랑 행복하게 살 수 있도록 열심히 돈 벌러 가보겠습니다.
예. 예. 그 다음번에 이제 르엘 가신다면서요.
예, 예, 맞습니다. 열심히 벌어야죠.
그리고 요번에 인테리어 끝내시고 나서 있잖아요. 이제 입주 청소를 또 저희 네스트 리빙케어에 맡겨서 해주셨잖아요. 좀 어떻게 느끼셨는지 좀 품질적으로 괜찮으셨나요?
아, 제가 시작할 때 그리고 끝날 때 이틀 동안 진행을 했는데, 일단 시작하기 전부터 저희한테 맞춤형 서비스로 연락이 오셔가지고 어떤 식으로 청소를 해주겠다라고 이렇게 연락까지 다 해주시고, 청소를 하는 과정에서도 어떻게 청소가 진행되고 있다, 그리고 마지막 끝났을 때도 이제 끝이 났다고 이제 다 돌아가시는 게 아니고, 제가 그때 서울 갔다가 내려오는 길이었는데 조금 늦었어요.
네. 음. 음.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제 한 시간가량 기다려 주시더라고요. 예, 왜냐면은 청소가 다 됐고 어느 부분은 어느 부분 좀 이런 하자 부분이 있었다, 그리고 이런 부분이 잘 지워지지 않는다, 어떻게 약품을 써서 다 지워준다, 뭐 이런 식으로 너무 깔끔하고 너무 꼼꼼하게 해주셨다라고 할까요? 소비자 입장에서는 이제 믿고 맡기는 건데 믿음이 너무나도 많이 올라갔던 것 같습니다.
너무 극찬을 또 해주시네.
예, 너무 만족스러웠습니다. 예.
<laughs> 그 요번에 입주 청소뿐만 아니고 새집 증후군 케어도 같이 하셨잖아요.
네.
새집 증후군 케어 해보시니까 어떠셨어요?
아, 세입증후 케어도 저희가 딱 끝나자마자 제가 들어왔어요.
혹시? 예. 예.
예, 끝나자마자 딱 들어왔는데 여기 피톤치드 이렇게 향까지 다 뿌려주면서, 그러면서 이제 그 맞습니다.
음. 촥 해놓고, 예. 연기 팍 예.
그리고 처음 시작, <laughs> 시작하기 전에 이러한 이제 발암 물질 농도라고 할까요?
냄새. 예.
아.
음,
그런 것들을 수치들을 시간마다 계속 측정을 해서 예, 소비자들한테 이 정도 수치였는데 이 정도로 감소가 됐고 이 정도로 감소가 돼서 이제 청소가 마칠 때는 이제 어느 정도로 수치가 완화가 되었다라는 이런 얘기들을 이제 해주다 보니까 저희 입장에서는 살다 보면 뭐 수치가 높은지 낮은지 그런 거 잘 모르잖아요.
그쵸. 수치화해서 보여주죠. 예. 음, 음, 음. 네.
근데 이러한 이제 그 기계를 가지고 수치를 이렇게 실시간으로 재서 공유를 해주니까 이제 너무나도 믿음직스러웠던 후기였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네.
예, 너무 소중한 후기 감사드리고요.
네. <laughs> 아니, 그 진짜 너무 좋았어요.
한번, 아, 진짜요?
예, 너무 좋았고 너무 만족스러웠고요.
예. 네.
집이 너무 더러웠거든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이게 저희가 심지어 저희가 공기도 짧아가지고 이 공기가 한 달 만에 다 만들어진 거거든요.
그렇죠. 예, 공사하고 나면 먼지 장난 아니잖아요. 음. 아, 그래요. 예.
예, 한 달 만에 만들어지다 보니까 엄청 급하게 이렇게 하나 둘씩 청소할 시간도 없이 이렇게 했다 보니까 너무 정리가 안 되어 있던 상태였는데 첫날 바로 저희가 신발 벗고 들어와도 될 정도로 많이 깔끔해졌었죠.
음. 음. 엠에스지 들어간 거 아니죠?
아, 전혀 없습니다.
예, 신발 벗고 들어와야 될 정도로.
예. 예, 거의 뭐, 예.
예.
<laughs> 그 미끄러질 뻔했습니다. 예.
<laughs> 알겠습니다. 예, 아무튼 믿고 맡겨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예.
네, 작년에 제가 청소업체를 한다고 어, announce를 하고 나서 정말 열심히 했었거든요. 그러면서 입주 청소도 하고 에어컨 청소도 하고 많이 하면서 업체가 그래도 좀 자리 잡아감을 좀 느끼고 있었는데요. 저희가 큰 결단을 하나 내렸습니다. 조금 더 큰 사업 그리고 더 많은 일들을 하기 위해서 기존에 있는 클린잡이라는 업체와 함께 합병을 하기로 마음을 먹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네스트 리빙케어는요, 클린잡이라는 이름으로 다시 한번 새 출발을 하기로 했습니다. 여러분 클린잡을 많이 응원해 주시고요. 클린잡이라는 이름으로 이름은 바뀌었지만 오히려 더 커진 사업 규모와 시스템으로 어, 여러분들과 어, 입주 청소, 에어컨 청소, 그리고 전기관리 청소, 방역까지 모두 다 커버할 수 있는 그런 서비스를 만들어갈 생각입니다. 앞으로 클린잡 많이 응원해 주시고요. 저희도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입주 청소를 포함해서 세상의 모든 청소 저희 클린잡을 찾아봐 주시길 바라겠습니다.